예쁜 거하고 아름다운 거 한번 생각해 보셨어? 예쁜 거. 예쁜 거하고 아름다운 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뉘앙스가 달라 보인다, 그런 말이죠. 예쁜 거는요, 하는 짓이 미워도 이쁜 거야. 그게 예쁜 거야. 그건요, 아버지가 아들을 볼 때 마음이야. 여러분, 어린아이가 좀 하는 짓이 예쁘지 않잖아. 밉잖아. 그죠? 근데 예뻐요? 미워요? 이뻐요. 이쁘니까 그렇게 속도 세게 있는 아들을 지금까지 키웠잖아. 그게 부모의 마음인 거야. 그게 예쁜 마음이에요. 그게 예쁘다는 말이야. 에이, 너무나 예뻐가지고 하는 짓이 못돼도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 그냥 뭐 밥을 먹는데 말이야, 못 먹겠다고 투정 부리는데도 미운 게 아니야. 어린 조그만 그냥 갓난애기가 말이야. 그러면 그게 예쁜 거야. 그래 예쁘니까 그렇게 키우는 거야. 그게 예쁜 거요. 예쁜 거는 얘가 예뻐서가 아니라 예쁘게 보는 아버지의 마음 때문에 예쁜 거야. 아버지의 마음, 부모의 심정. 그러니까 그 상대는 누구래도 괜찮아. 부모는 이미 그 눈에는 예쁘게 보는 마음이 있어. 그래서 예쁜 거요. 아름다운 건 뭐냐? 아름다운 건 좀 달라요. 보기에 예뻐야 돼. 한 짓이 못났으면은 그 사람은 아름다울 수가 미워. 그거는 아주 추해 보여. 그건 누구의 마음이냐? 신랑이 신부를 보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신부가 아름답게 꾸며야지. 그래야지 말이죠, 신랑이 그 아름다움에 그냥 매료가 돼가지고 침을 흘리지. 그런데요, 신부가 얼마나 예쁘게 칠했는지 몰라. 근데 알고 보니까 남자하고 구설수가 너무나 많아. 아주 더럽기 이를 데 없어. 여러분, 술집 색시들 이뻐 안 이뻐? 가봤어야 알지 뭐. 거기 가봤어야 알지. 잘 모르실 거예요. 이쁘다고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전적이 의심되는 거예요. 예. 자, 술집 여자 이뻐 안 이뻐? 그러니까 예쁘면 데리고 살래? 예, 안 못 살아. 왜? 아름답지가 않아. 알고 보면 너무 더러워 사는 게. 보기는 이쁜데 너무 더러워. 아름답지가 않아. 그래서 그를 신부로 살 수가 없어. 신부는요, 예쁘지 않아도 아름다워야 됩니다. 얼굴은 좀 예쁘지 않아도요, 아름다움은 신부로 쓸 수가 있어요. 아무리 예뻐도 더러운 여자, 더러운 여자는 신부로 쓸 수가 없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은요, 아름답다는 건 보기가 좋아야 돼. 누가 봐도 좋아야 돼. 그런 모습으로 입힌다는. 그래서 여러분, 보기에 좋은 게 뭐냐? 제가 딱 생각해 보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태초의 상태구나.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조의 특징은 보기 좋았다는 거예요. 보기 좋았다. 그래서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그러면 태초의 창조 상태의 아름다움은 두 가지로 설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요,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고, 궁창아 있으라, 궁창이 있었고, 땅아 있으라, 바다에 있으라, 산에 있으라, 다 있었고, 그리고 모든 자연을 향해서 있으라, 있으라, 있으라 다 있었어. 보기 아름다운 게 뭐냐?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마다 하나님이 그의 자리를 주셔서, 자리, 너는 거기 있어라, 너는 여기 있어라 하고 자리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게 아름다움이에요.